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더뉴 싼타페 2.2 이륜 프레스티지 디젤 모델입니다. 23년식이고요. 12만 킬로 주행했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외관이랑 실내 간략하게 한번 보겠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차주분이 새 걸로 바꿔주셨어요. 아예 새 타이어로. 보시면은 네, 창고에 새 걸로 교체해서 저희한테 넘겨주셨습니다. 네, 실내도 굉장히 깨끗하게 타셨고요. 자, 키로수 확인되셨고요. 이제 후방 카메라, 내비게이션, 그리고 센터 fascia 부분도 깔끔합니다. 여기 비닐도 안 뜯으셨고 여기도 비닐도 안 뜯으셨습니다. 키로수는 조금 있지만 저렴한 가격대랑 그리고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합니다. 원래 뒤에도 비닐로 다 덮여져 있었는데 이번에 작업 다 떼고 실내 클리닝까지 했기 때문에 진짜 깨끗합니다. 자, 그리고 기본적인 auto hold, auto stop, 핸들 열선, 양방향 통풍 시트 작동 잘 되고요. 전방 감지기까지 있으시고요. 좌측에는 메모리 시트 있고 차선 이탈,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. 이 차량 옵션 굉장히 좋고요. 파워 트렁크도 네, 파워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. 다시 한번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. 뒷좌석 시트 신차급 시트입니다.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이 차량 저렴한 금액대에 지금 저희가 판매하고 있고요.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신속하게 답변 올리겠습니다. 이상 승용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